보이지 않는다고 오해하고 계시는데요. 정답은 안 됩니다가 맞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을 때 확실하게 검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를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송파구에서 연세국민건강내과 건강검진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원장 한민석입니다. 건강검진을 하시려고 하시면 아마 막막하실 겁니다. 왜냐면은 각각의 병원에 아주 비싼 패키지 건강검진을 보면은 왠지 이게 다 하고 싶고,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나한테 필요한지 생각이 드실 건데요. 저는 나이대별로 건강검진을 생각하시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이십 대의 경우에는 특별히 위암의 발생률이 높은 건 아니거든요. 피검사, 엑스레이 촬영, 소변검사 이런 기본적인 검사를 하시고, 각각의 이제 불편한 부위에 따라서 배가 좀 아프거나 위가 불편했다 그러면 위내시경이나 복부 초음파 정도를 추가로 하시는 게 좋고요. 많이 권유드리는 게 갑상선 검사인데요. 갑상선에 있어서는 젊은 나이에서도 발병률이 높기 때문에 갑상선 검사도 이십 대 검사에서는 추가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장내시경이나 위내시경을 권할 때는 사십 세 이상에서 많이 권했었는데, 요즘은 삼십 대부터 대장암이 발생하거나 혹은 대장 선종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삼십 대 위대장내시경을 한 번씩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사십 대처럼 발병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매 이 년마다 시행하거나 이렇게 하는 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검진 주기를 조금 띄엄띄엄 하시더라도 삼십 대가 되시면 위대장내시경 한번 해보시고 거기서 보이는 이상 소견에 따라서 검진 주기를 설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십 대 이상이 되면은 우리나라 국가암 건강검진의 대상자가 모두들 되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국가암 건강검진의 시스템을 따라서 건강검진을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국가암 건강검진에서 빠진 항목들이 발생률이 요즘 높은 폐암이라든지 췌장암, 담관암 이런 부분들이 빠져있기 때문에 주기별로 복부 초음파라든지 추가적인 검사를 선택하셔서 검사를 시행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발생률이 높은 갑상선암에 있어서는 씨티 검사보다는 초음파 검사가 훨씬 더 유용합니다. 씨티에서 보이지 않았던 병변들이 초음파에서 잘 보이기 때문에 더 유용하고요. 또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췌장암의 경우가 초음파에서 보이지 않는다고 오해하고 계시는데요. 초음파에서 췌장이 잘 보입니다. 하지만 배가 많이 나오신 분 같은 경우에서는 초음파를 시행하는 게 조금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초음파 검사를 먼저 시행하시고 부족한 경우에 있어서 다른 검사 방법을 선택하셔서 검사를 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씨티는 엑스레이와 똑같이 방사선을 이용해서 촬영하는 것이고요. 엠알아이는 자기장 신호를 통해서 몸에 있는 장기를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씨티나 엠알아이가 어떤 게 좋다는 게 없고 각각의 장기별로 더 유용한 검사가 있는 것이긴 하는데요. 씨티 검사가 접근성이 높고 간단하게 시행할 수 있는 검사이긴 하지만 방사선 노출이 된다는 것이죠. 엠알아이 검사에 있어서는 방사선 노출의 걱정은 없지만 비용이 굉장히 고가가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정답은 안 됩니다가 맞습니다. 보험 약관을 보시면 건강검진에 대한 항목은 빠지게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반드시 실비보험이 적용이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검진을 하러 왔을 때 내가 불편한 것을 얘기를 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부 보험을 적용받을 수도 있으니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췌장암에 대한 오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췌장암이 발생률이 그렇게 높은 암은 아니고요. 우리나라 암 환자가 일 년에 이십오만 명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중에 한 삼 퍼센트가 췌장암 환자거든요. 한 칠천오백 명 정도 나오는 거죠, 일 년에. 하지만 췌장암은 간단한 방법으로 검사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복부 초음파를 받으시는 건데요. 복부 초음파 검사에서 췌장이 대부분의 환자에 있어서 잘 보입니다. 그래서 암이 있다 없다에 대한 판별이 잘 되기 때문에 췌장암 놓치지 않고 잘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모든 용종이 암으로 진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증식성 용종. 대부분 대장암으로 진행은 안 하고 굉장히 얌전한 용종이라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두 번째, 선종. 선종은 오 년에서 십 년이 지나면서 암으로 진행할 수 있는 암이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에서 선종을 발견해서 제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용종이 세 개 이상이거나 하나라도 크기가 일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이 년 주기로 대장 내시경 해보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이전 검사상 깨끗했다 하면은 보통 사, 오 년 이후에 검사를 받으셔서 충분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치밀 유방이라는 소견을 많이 얻습니다. 유방 촬영을 했는데 유선 조직이 너무 하얗게 보여서 그 유방 안에 있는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는데 좀 제한이 있다는 거죠. 치밀 유방을 소견을 받으신 경우에는 유방 초음파를 반드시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건강검진을 받을 때 확실하게 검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를 알고 있습니다. 췌장암이나 간암, 담낭암 발생을 하고 있지만 국가검진에서 빠진 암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복부 초음파 검사를 추가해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대장암에 대한 검사를 꼭 하셔야 되는 건데, 대장암 검사에서 정상이 나온 분이라고 하더라도 대장내시경을 사 년마다 추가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가암 검진, 복부 초음파 사 년마다 하는 대장 내시경 검사를 추가해서 하시면은 대부분 흔하게 발생하는 암들은 놓치지 않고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모든 질병의 치료에 있어서는 조기 발견입니다. 조기에 발견되신다면 수술을 하거나 항암 치료를 할 병이 되지 않고 간단히 내시경으로 해결하거나 치료를 간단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한 증상이 있거나 검진 주기가 됐을 때는 조기에 검사를 하셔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식회사 보령의 유튜브 채널에서 많은 건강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유튜브의 발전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